에어팟이 없어서 목소리 끊길 텐데. 에어팟 엄마가 압수했어요.
네, 저는 갤럭시 버즈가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지금 에어팟 자랑하시는 건가요?
네, 에어팟 프로 살려고 했는데 아, 친구들한테 너무 사치하는 인간으로 보일까봐 2세대로 샀어요.
있어요.
먼저 죽는 사람 찐서님, 수고.
오, 님들 저 M4예요. 부럽죠? 저 M4임. 우와, 저 M4임.
나는 AK.
우와, 부럽다. 우와, 막십이다, 막십이. 막십이.
영태님 반모 가능해요?
아니요, 반모 안 받아요. 나이스.
애교 부려보세요.
귀가 안 좋으신 분들은 넘어가 주세요.
아, 제발 하지 마세요.
1 더하기 1은 귀염이.
아,
2 더하기 2도.
왜? 사덕이 사덕이. 님 왜 영태의 유튜브라고 지으셨어요? 유튜브 이름을. 엄마야 갓찐서
뭐야, 찐서님.
찐서님 죽었다.
죽었어요. 찐서님 죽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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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먼저 죽는 사람,
오, 보인다, 보인다.
피구공 나와서 아닌데 영태님이 잡았네.
저 올라갔어요.
아프다.
올라갔음.
찐서님 빨리
수류탄 하나 봐.
어딨어?
일단 누굴까요?
100개라도 주세요.
뭐야, 수류탄 깐 소리 나는데? 님들 여기 와봐요.
아, 찐서님 엄청 박제수고.
아, 오케이. 기절하고.
어?
님들 여기. 뭐야? 뭐야, 나 죽었어.
오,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어떻게 죽였누?
영태님 좋은 곳으로 가세요.
소나. 뭐야,
찐서님 거기 왜 더 멀?
없으면 진짜 시야 문제 있는. 아니, 아, 뭐 하세요? 아.
역시 찐서 실력은 대단해. 이러니까 존잘이.